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오늘처럼 팬들로 가득 찬 야외 공연장 관리는 쉽지 않으시겠어요.
아무래도 실내 공연장보다 힘들긴 합니다. 저희는 공연을 하는 동안 무대 아래에서 사람들이 안전선을 넘어가지 못하게 하고 열성 팬들의 돌발 행동에도 대비해야 하는데요. 야외 공연장은 관중이 많아서 관리가 더 힘들죠. 또 오늘처럼 비가 오면 사람들 움직임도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실내 공연장에 있을 때보다 훨씬 긴장됩니다.
다행히 오늘은 사고가 없었지만 사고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시나요?
무대의 가수들을 먼저 이동시키고 상황별 행동 수칙에 따라 대처를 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처럼 팬들로 가득 찬 야외 공연장 관리는 쉽지 않으시겠어요.
아무래도 실내 공연장보다 힘들긴 합니다. 저희는 공연을 하는 동안 무대 아래에서 사람들이 안전선을 넘어가지 못하게 하고 열성 팬들의 돌발 행동에도 대비해야 하는데요. 야외 공연장은 관중이 많아서 관리가 더 힘들죠. 또 오늘처럼 비가 오면 사람들 움직임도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실내 공연장에 있을 때보다 훨씬 긴장됩니다.
다행히 오늘은 사고가 없었지만 사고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시나요?
무대의 가수들을 먼저 이동시키고 상황별 행동 수칙에 따라 대처를 합니다. 29번, 30번.